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아.
보물 찾기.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.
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. 옛날에 어떤 사람이 밭에서 땅을 파고 있었다. 갑자기 삽에 뭔가 딱딱한 것이 부딪혀서 무릎을 꿇고 흙을 털어내 보았더니 보물로 가득 차 있는 항아리였다. 금으로 만든 돈, 반지, 그리고 장신구 등이 땅 위에 쏟아져 햇빛에 반짝거렸다. 그는 항아리를 흙으로 덮어 보물을 다시 숨기고 재빨리 생각해 보았다.
내가 이 밭을 산다면 보물은 전부 내 것이 될 거야.
그는 그 보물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보다 비싸다는 걸 알았다. 그래서 그 밭을 사기 위해 자신이 가진 것을 팔았다. 마침내 보물은 그의 것이 되었다.
예수님께서 말씀을 거의 마치려 하실 때 무리 중에 있던 한 아이가 소리쳤어요.
예수님, 또 이야기해 주세요. 제발요.
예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고 다시 말씀을 시작하셨어요.
하늘나라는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. 옛날에 좋은 진주를 팔던 한 상인이 있었단다. 그는 훌륭한 진주를 많이 구하기 위해 거리나 도시를 누비며 돌아다녔지. 어느 날 매우 크고 아름다운 진주 하나를 보고 너무나도 기뻐 숨이 멎을 지경이었단다. 지금까지 그런 훌륭한 진주를 본 적이 없었거든. 상인은 진주를 더욱 자세히 보려고 손바닥 위에 놓았어.
하, 바로 이거야. 완벽한 진주를 발견했어.
그렇지만 그 진주는 너무 비쌌어. 그 사람은 부자였지만 그것을 살 만큼 충분한 돈은 없었단다. 하지만 그는 그것이 몹시 갖고 싶었어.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던 다른 모든 진주들을 팔기로 했단다. 그 방법 외에는 그 진주를 가질 수가 없었으니까.
아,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좀 더 알 것 같아요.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것은 다른 어떤 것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값지다는 말씀이군요.
그랬어요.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은 가장 귀한 일이랍니다.